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고 하나님께서 지혜 주시는 복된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잠언서 십육 장 이십이 절 함께 같이 보시겠습니다. 명철한 자에게는 그 명철이 생명의 샘이 되거니와 미련한 자에게는 그 미련한 것이 징계가 되느니라. 아멘. 명철한 자에게는 그 명철이 생명의 샘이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생명의 샘이다, 이렇게 번역된 히브리어 본문이 모코르 하이임 이렇게 되어 있어요. 모코르라는 말이 샘, 물, 물근원 뭐 그런 뜻이고, 하임이라는 말이 생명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합쳐서 생명의 샘, 생명의 근원, 생수의 근원 이렇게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 시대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죄악을 말씀하시면서 백성들의 근본 문제가 무엇인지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이 장 십삼 절 같이 보시겠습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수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그래서 생수의 근원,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버렸다. 이 말씀이 본문을 보면 아주브 머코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브란 말이 버렸다는 뜻이고 머코르라는 말은 샘, 그래서 생명의 샘을 버렸다 이렇게 말씀해요. 여호와를 아는 것이 지혜고 명철입니다. 그럼 여호와를 어떻게 아는 것이 지혜고 명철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금과, 금과 은보다 더 귀하다. 세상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귀하고 값지다. 이것은 아는 것이 지혜고 이게 명철입니다. 이런 명철을 가진 사람, 이런 명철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모코르 하이임, 생명의 샘이 그들에게 되어주시는 거예요. 이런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생명의 샘이 되어주십니다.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보다 세상이 더 좋아요. 우상이 더 중요합니다. 세상 성공이 더 중요하고 돈이 더 중요해요. 물질이 더 중요해요. 그래서 이런 생각에 막혀, 가로막혀갖고 하나님을 버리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하나님을 세상 생각, 염려, 근심에 막혀서 하나님을 버리는 그 행위 자체를 가리켜서 생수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버렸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 잠언 십육 장 이십이 절 뒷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미련한 자에게는 그 미련한 것이 징계가 된다 그랬습니다. 생명의 샘이 되시는 하나님을 버리는 행위 자체가 그게 미련한 일이에요. 그러면 이 미련한 일의 결과는 뭐로 돌아오느냐? 징계로 돌아온다 그랬어요.
그런 성경에서 하나님을 버린, 생명의 샘이 되시는 하나님을 버린 결과가 어떤 징계로 돌아오게 되냐, 되느냐고 성경이 말하느냐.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호세아서 십삼 장 십오 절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그가 비록 형제 중에서 결실하나 동풍이 오리니 곧 광야에서 일어나는 여호와의 바람이라. 그의 근원이 마르며 그의 샘이 마르고 그 쌓아둔 바 모든 보배의 그릇이 약탈되리로다. 아멘. 이 말씀은 일 차적으로는 우상숭배하다가 하나님을 버린 북왕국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예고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 우상숭배하던 북왕국 이스라엘 사람들만을 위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아니라는 걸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요. 생명의 샘이 되시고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버리는 것은 미련한 일입니다. 결국 미련한 일이 뒤에 따르는 징계는 여호와의 바람이라 그랬어요. 이게 선선하고 시원한 바람이 아니라 정말 무서운 심판의 바람이 불어옵니다. 생명의 샘이신 여호와를 버린 사람들이 스스로 하는 일은 그냥 각자 알아서 각자 자기 도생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자기 샘을 팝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바람이 불어서, 심판의 바람이 불어서 애쓰고 힘들게 판 자기들의 샘을 다 말려버리시는 거예요. 생명의 샘을 버리고 자기들의 샘을 팠는데 여호와의 바람이 그것을 말려버리고 그동안 쌓아뒀던 보배의 그릇들을 다 약탈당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생명의 샘을 버리는 어리석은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 늘 붙어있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버리면 좋을 것이 없다는 걸 기억해야 돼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오늘 결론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그 대답을 성경에서 다윗의 고백을 통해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삼십육 편 구 절과 십 절 말씀입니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아멘. 생명의 원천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주님께 있어요. 모코르, 샘은, 생명의 샘은 주님께 있습니다. 이거를 알고 이것을 지키고 그래서 계속 믿음으로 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풀어 주십니다. 계속 무한대로 끝없이 헤세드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공의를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십니다. 계속해서 빛 가운데 걸어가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이렇게 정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생명의 삶 가운데 있는 사람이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 지키며 살면 하나님께서 은혜 계속 베풀어 주시고 인자하심 베풀어 주시고 공의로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사-, 기도하면서 오늘을 살았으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저희 삶이 생명의 샘에 뿌리를 내리며 살게 해주시옵소서. 저희 가정, 저희 자녀들, 섬기는 교회, 나라와 민족이 생명의 샘이 되시는 그리스도께 뿌리를 내리는 귀한 나라, 귀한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런 소망을 우리가 오늘 가지고 기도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